출근하는 직원들을 반겨주는 레오 부장님.
다들 좋은 아침이야. 김집사 오늘 연차인가? 왜 안 오지?
지각한 김집사도 레오와 인사는 해야 합니다.
김집사 오늘 좀 늦었네. 에템, 직원들이 잘하고 있나? 내 레이더망에 포착되면 깨물러 간다.
어질러진 장난감을 정리하는 김집사. 앗! 실수로 장난감을 흔들어 버렸다.
아, 장난감은 못 참지.
뭐야? 우유.
빨리 흔들어봐, 집사야.
마음 약한 김집사는 조금만 놀아주기로 합니다.
우유야, 나 이제 일하러 가야 돼. 언제까지 놀아줘?
지금이 오십오 분이니까 정각에 가. 일단 흔들어 제껴.
그렇게 집사는 한동안 벗어나지 못했다.
김집사, 내가 지켜보고 있어.
크림이는 맨날 여기 누워 있다면서요?
아, 네.
어, 배를 만져도 가만히 있네요?
네, 저한테만 그래요.
여기가 내 지정석이라고. 레오 부장님한테 안 보이는 자리지롱.
우유, 우리 두부. 아유, 순해라. 아유, 귀여워요. 아유,
집사가 좋으면 너도 좋아. 집사 힐링은 내가 책임질게.
진짜? 감동이야, 두부야. 쿠키야. 쿠키 어디 갔지? 쿠키가 있어봤자 거기지. 근데 일하셔야죠. 여기서 뭐 하시죠?
아! 잘 자고 있었는데! 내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쿠키, 네가 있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지. 이것 봐.
부장님, 저는 못 참겠습니다. 간식을 더 채워주세요. 간식은 무슨 간식이야. 일이나 해.
멜로야, 어딨어? 멜로 일해야 되는데? 아, 계속 찾아도 없네.
크크, 여기 있는지는 모르겠지?
어? 멜로! 멜로 찾았다. 여기 있었어? 멜로, 이제 일하러 가셔야죠. 그만 숨으세요.
오늘도 들켜버렸다. 내일은 꼭 안 들켜야지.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칠냥이들의 출근 생활을 알아봤습니다. 월급 루팡 우유부터 아주 무서운 부장 레오까지 정말 다양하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두부도 안녕!